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화면상에 만나게 되네요. 자, 건강한 거죠? 네, 지금은 건강과 안전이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건강해야 공부도 할 수 있거든요. 또 건강해야 우리가 대면 강의를 할 때 반갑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번 교재 안내에 이어서 제일 강을 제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교재를 보면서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재, 지난 시간에 교재에 대한 안내 했었죠? 이 안내에 관련된 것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은 특히 일 장부터 오 장까지에 대한 전반적인 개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로 여기 어, 화이트보드에 판서를 하면서 할 예정이거든요. 판서하는 내용을 잘 따라할 수 있도록 하고요. 판서 내용 글씨는 혹시 한 번 더 보면서 잘 찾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잠깐 제가 칠판으로 이동한 화이트보드로 이동할 동안 자, 일 장의 제목 다섯 가지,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제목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억해 보세요. 지난 시간에 몇 번 반복을 하면서 외웠을 텐데 또 잊었을 수도 있거든요. 다시 한번 다섯 가지 일 장부터 오 장 기억해 주세요. 자, 기억났나요? 그렇죠? 일 장, 그럼 여러분들 한번 속으로 한번 일 장, 네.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장부터 오 장 다루기 전에 지난 시간에 한 학자, 외국 학자 한 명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기억하나요? 한번 써볼까요? 기억나나요? 네. 이런 사람이 있어요. 타일러. 아, 좋아요. 기억한다는 거죠. 자, 이 타일러가 했던 것 사 단계 교수학습. 자, 교육과정 모형 사 단계가 있었습니다. 기억합니까? 꼭 외워달라고 했는데 기억하나요? 자, 아주 간략한 용어 하나씩만 쓸게요. 목표를 설정한다. 그 다음에 뭐였죠? 목표 설정 다음에 네, 학습 경험을 학습 경험을 뭐한다? 선정한다. 그 다음에 뭐였나요? 그래, 좋아요. 학습 경험을 조직한다. 자, 마지막 네, 교육 성과를 교육 성과를 평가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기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걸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아까 잠깐 요 앞에서 얘기했지만 일 장부터 오 장을 전반적으로 쭉 살펴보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내가 이쪽에 일 장부터 이 장까지의 제목을 써볼게요. 자, 일 장이 뭐였죠? 국어교육의 필요성. 네, 필요성이었습니다.
또는 목표라고 할 수 있어요. 필요성이자 목표일 수 있습니다. 이 장은 뭐였나요? 이 장? 기억나요? 이 장? 국어과
교육과정.
교육과정이었어요. 국어과 교육과정. 좋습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위에 제목 보세요. 자, 삼 장. 교육과정 다음에 저쪽 타일러식으로 치면 교육내용 선정하고 조직과 관련된 거라고도 했었는데 기억나나요? 국어? 네. 교과서. 네, 좋습니다. 어, 그럼 이제 벌써 이제 사 장까지 오네요. 사 장은 뭐가 있을까요? 사 장은 좋습니다. 교수학습 방법 또는 및 수업 방법이라고 했는데 나중에 더 강의 시간에 사 장에 오면 설명했지만 교수학습 방법이나 수업 방법이나 큰 차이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교재에서는 비슷하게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럼 하나, 마지막 오 번까지 왔습니다. 오 번은 맞나요? 국어과 평가였습니다. 다 기억나죠? 자, 이렇게 쭉 이어진다고 했고 이 오 장까지가 우리가 중간고사 때까지 주로 학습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자, 국어교육은 왜 필요하냐? 라는 부분 우리가 교재를 통해서 또는 어, 광주교대에 계신 교수님 강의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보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 전에 우리 이걸 해봅시다. 국어교육의 목표는 뭘까요? 한마디로 정의해 볼게요. 국어교육의 목표. 우리가 교재를 다 읽을 수도 있지만 뭐죠? 국어 사용 능력 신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어교육의 목표는 국어 사용 능력 신장이에요. 국어의 사용은 뭐냐? 우리가 영역 잠깐 얘기했었는데 영역과 관련됐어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주면 뭐 어, 일 장 공부 다 끝났다. 그럼 일 장 공부, 국어교육의 목표, 국어 사용 능력 신장 이러면 너무 쉽겠죠. 그럼 우리는 학문을 하는 사람이니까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이렇게. 그럼 여기서 깊이 들어갈 거는 국어 사용 능력이 뭔지를 우리가 탐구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학문이에요. 자, 국어 사용 능력은 뭘까요? 지금 잠깐 얘기했었는데 어떤 능력으로 구성이 될까요? 그렇죠. 자, 무슨 능력? 듣기 능력, 또 말하기 능력, 또 읽기 능력, 그 다음에 쓰기 능력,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찾아보면 알겠지만 우리나라에도 국어기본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국어기본법에도 국어기본, 국어능력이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능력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쉽네요. 그러면 조금 더 풀었으면 국어의, 국어의 목표, 국어교육의 목표는 국어 사용 능력 신장이다. 국어 사용 능력은 듣기 능력, 말하기 능력, 읽기 능력, 쓰기 능력이 이루어진다. 여기까지 쉽네요. 여기까지 하면 참 좋죠.
좀 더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예를 들어서 듣기 능력은 뭐죠? 듣기 능력은 뭐죠? 잘 듣는 거. 말하기 능력은 뭐죠? 잘 말하는 거. 읽기 능력은 잘 읽는 거. 쓰기 능력은 잘 쓰는 거. 그러면 잘 읽는, 읽기 능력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읽기 능력에 잘 읽는다는 게 뭘까요? 잘 읽는다는 거. 잘 읽는다는 게 뭘까? 그거를 규정할 수 있는 게 됩니다. 그게 규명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럼 읽기 능력은 뭐다? 얘를 한번 다시 해봅시다. 읽기 능력, 잘 읽는다는 게 뭘까? 잘 읽는다는 것은 뭐를 해야 되냐면 내용 파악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내용을 잘 파악해야 읽기 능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만이 아닙니다. 또 읽으면서 행간의 의미를 파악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잘 읽고 나서 뭐 할 수 있어야 된다? 추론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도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죠. 어떤 광고를 본다든지 책을 읽고 나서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아, 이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판단도 하게 되죠. 이런 판단 능력을 뭐라고 하냐면 비판적 읽기 능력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이루어지는 게 읽기 능력이에요. 또 이것만일까요? 우리가 오이시디 피사 시험에서 나오는데 읽기 독해력은 뛰어난데 뭐가 나쁘다고 하냐면 뭐가 나쁘다고 하냐면 읽기 태도가 나쁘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읽기 태도, 좀 습관, 책 읽는 습관 이런 게 나쁘다고 합니다. 이것도 읽기 능력이에요. 책 읽는 습관, 책 읽는 태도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조금 더 어렵게 얘기하면 내용 파악, 추론, 비판적 이런 거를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어려운 용어인데 인지적인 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태도, 습관 또는 흥미 있게 읽어야 된다. 동기를 가져야 된다. 한번 써볼까요? 태도에는 뭐도 있냐면 습관도 있고 동기도 있고 흥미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또는 뭐 읽기 자존감이 있어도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정의적 능력이라고 합니다. 제가 간략하게 썼는데 읽기 능력만 하더라도 읽기 능력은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인지적 능력과 정의적 능력으로 구성이 된다. 그럼 인지적 능력에 뭐가 있느냐? 내용 파악, 추론, 비판하는 능력이 있다. 정의적 능력은 동기, 흥미, 습관, 태도 이런 거를 정의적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용어를 우리가 내용 파악은 우리 이제 나중에 교육과정 배우게 되는데 교육과정에서는 얘를 어떻게 우리 지금 표현하고 있냐면 이공일오에서는 사실적 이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얘는 추론은 추론적 이해 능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 비판적 이해 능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 더 있기도 해요. 창의적 이해 능력이라는 부분도 나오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배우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어, 차례, 국어교육 이해 차례 했는데 읽기 능력이 무엇인지, 읽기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루는 건 뭘까요? 몇 장에 가서 다루어질까요? 그렇죠. 칠 장입니다. 칠 장에 가면 읽기 교육이 나오는데 읽기 교육에 대해서 좀 더 다룰 겁니다. 만약에 그럼 여기 듣기 능력, 말하기 능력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루는 장은 몇 장일까요? 예, 육 장 화법교육이 있었어요. 그럼 쓰기는?
이렇게 했죠. 팔 장에 가면 쓰기 교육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때를 조금 더 다룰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가 간략하게만 기억해 드릴게요. 일 장은 국어교육의 목표는 국어 사용 능력 신장이고 국어 사용 능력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능력으로 이루어진다. 예를 들어서 읽기 능력이라 하면 또 어디 이루어지는가? 읽기 능력은 인지적인 거, 정의적인 거다. 그럼 인지적인 건 뭐냐? 사실적 이해, 추론적 이해, 비판적 이해 등등이다. 다음에 정의적인 건 뭐냐? 태도와 같은 것들이다. 그러면 사실 이런 거 하나하나도 학문적 탐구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깊이 파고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공부하는 국어교육학이에요. 국어교육학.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하나, 지금은 우리가 어, 국어교육학 개론, 국어교과교육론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용어 등장하는 거로만 할게요. 용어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익혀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용어 하나하나 학술 용어 익히는 것, 그 용어 하나 외우는 것도 우리가 예전에 배운 용어로 쓰면 스키마라고 할 수 있어요. 스키마를 기억해 줍시다. 자, 그러면 요거 이 장으로 갈게요. 국어교육의 목표는 국어사용 능력 신장이라고 했는데, 이 국어사용 능력 신장을 목표로 했는데, 이 목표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학습 경험, 즉 교육 내용을 선정해야 됩니다. 그럼 어떤 내용을 선정해야 될까요? 그렇죠. 목표로 하는 내용을 선정해야 되겠죠. 목표. 그럼 능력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였죠. 그러면 교육과정에서의는 어떻게 나눠야 되냐? 그걸 영역으로 나누고 있어요. 듣기, 말하기 영역을 나누어서 뭐로 하고 있냐면 듣기, 말하기 영역, 이거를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교육과정에서. 또 그렇죠. 읽기 능력을 키워야 되니까 읽기와 관련된 내용을 선정해야 되겠죠. 그럼 쓰기 능력이니까 쓰기 능력과 관련된 내용을 선정해야 되겠죠. 여기서 우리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잘 등장하지 않았던 우리 영역, 지난 시간에 잠깐 영역 다뤘는데 무슨 영역이 있냐면 우리 국어에는 문법 영역과 문학 영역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영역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배경으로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 장에서 좀 더 깊이 이 장을 나갈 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우리가 교육과정 역사가 일 차부터 삼 차까지의 영역이 있고 사 차 교육과정에 학문중심 교육과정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때 문과과 문법과 문학이 지식적인 면으로 들어왔다는 부분을 역사적으로 살펴보게 될 거예요. 그때, 그때 남아 있었던 것이 오 차 이후에 뭐 여섯 영역 체제, 그다음에 우리가 이천구와 이천십오에는 다섯 영역 체제로 바뀐 부분은, 어, 교육과정의 역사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구성해 놨어요. 이런 것들을 구성한 것을 뭐라고 하냐면 교육과정이라고 합니다. 위에 쓴 제목과 똑같아요. 그렇지. 학습 내용을 한 거. 교육과정. 교육과정은 지금 얘기했지만 일 차부터 칠 차까지 있었고 이공이오 공칠이 있었고 이공공구가 있었고 이공일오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국민 공통일 때요. 고등학교 선택 과목으로 가면 좀 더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럼 현재 우리가 쓰는 거는 뭘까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입니다. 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것은 요 영상 찍고 나서 다음 시간에 찍을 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는 이 장에서 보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것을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 다음, 어, 피피티를 가지고 설명할 때 조금 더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교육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쓰는 교육과정은 무슨 교육과정이냐? 국가에서 만든 교육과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은 층위가 여러 개거든요. 국가교육과정도 있고 시도교육청 단위의 교육과정도 있고 어, 실행하는 학교 수준에서 실행하는 또는 교수학습 수준의 교육과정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교재에서 주로 다루는 것들은 국가교육과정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교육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나중에 좀 더 다루겠지만 성격 파트를 다루게 되고요. 그 다음에 국어과 교육의 목표를 다루게 되고요. 내용체계에 관련된 걸 배우고요. 내용체계 다룰 때 성취기준이라는 용어를 배우게도 됩니다. 오, 되게 낯선 용어들 많이 등장한다고요? 곧 계속 만나게 될 용어들이니까 익혀주십니다. 그 다음에 교수학습 방법 및 교수학습 방법 및 평가 방법에 대한 영역으로 나눠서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되게 낯익지 않아요? 우리가 교재에서 배우는 용어와 교육과정 용어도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를 수 있어요. 자, 우리 교육과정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교육과정을 다루고 난 다음 삼 장이 뭐였었죠? 그렇습니다. 교과서였습니다. 자, 교과서는 어떤 걸까요? 교과서는 굉장히 낯익은 거죠. 어, 우리 교과서에 대한 거는 어, 충분히 배웠었는데 언제 배웠느냐? 학교에서. 사실 교과서를 배운 건 아니죠. 교과서로 배웠죠. 근데 교과서를 배웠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교과서를 배운 것과 교과서로 배운 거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강의 시간에 만나게 되고요. 그래도 잘 의문이 안 풀린다. 나중에 어, 대면 강의를 할 때 질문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뭐냐? 우리가 교육과정을 만들었죠. 근데 교육과정은 우리 교재에 잠깐 보여줄게요. 이렇게 만든 교육책입니다. 교육과정 이렇게 한 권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거예요. 이게 어디 얼만큼 들어있냐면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국가교육과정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선택 과목까지 여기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교육과정으로 배운다면 이 한 권 가지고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마칠 때까지 국어 시간, 또는 고등학교 선택 과목에 뭐 화작이라든지 언어와 매체라든지 이걸 다 다룰 수 있는데 이거로 배우는 건 아니죠. 이 교육과정은 매우 추상적인 문서예요. 그래서 이 추상적인 문서를 학교에서 배울 수 있게, 학생들이 배울 수 있게 하나하나 학년별로 나눠놓고 학기별로 나눠놓고 교과별로 나눈 것을 뭐라고 할 수 있냐면 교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교과서는 뭐냐? 교실이라는 생태계에, 교실이라는 생태계에 교수학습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수학습이라는 게 이루어집니다. 사실은 조금 더 넘어가게 되면 사회라는 부분이 있겠죠. 사회문화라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이와 비슷한 그림 나중에 삼 장에 보면 교과서의 위상이라는 그림에서 만나게 될 거예요. 그때 한번 조금 더 다루게 되고 어, 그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조금 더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교과서는 교실에서 다뤄집니다. 교과서는 교사의 입장에서 보면 교사의 입장에서 보면 교수 자료가 돼요. 그 다음에 학생의 입장에서 보면 교과서는 학습 자료가 됩니다. 복합적인 거죠. 즉 교수 학습의 매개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체화시켰습니다. 교육과정. 그래서 일 학년 교과서, 이 학년 교과서, 삼 학년 교과서 따로 나눠져 있잖아요. 중학교 교과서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중학교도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에 대한 것, 아마 이 교과서에 대한 핵심은 우리가 삼 학년 이 학기 교재연구 시간에 매우 심도 있게 다루게 됩니다. 이렇게 그때 한번 더 만날 수 있게 되고요. 이 교과서입니다. 그럼 교과서는 어떤 기능을 하느냐? 교과서의 기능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그럼 좋은 교과서로 배웠을 때 좋겠죠? 그럼 좋은 교과서로 만드는 게 뭐냐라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가 요즘은 다양해졌는데 이 교과서의 종류도 다양해졌어요. 우리가 초등학교 할 때는 국어라는 것이 전국 어디를 가도 똑같았어요. 그래서 국어라는 한 과목만 있다, 이런 걸 국가에서 지정했다라고 하는 건 국정교과서라고 합니다. 근데 중학교에 가면 어, 내가 배운 중학교의 교과서와 옆에 학교 중학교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시스템을 뭐라고 하냐면 검정교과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시스템도 있습니다. 혹시 초등학교 때 한문을 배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한문을 배우는데 한문은 우리 교육과정상의 교과목이 아니에요. 그런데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한문을 배운다. 그럼 그거 배우기 위해서 교과서가 필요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정규 교과에는 없는데 그런 특별활동이라든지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만든 교과서는 어, 우리가 검정해서 실시하지 않고요. 시도 교육감이 인정하게 되는 인정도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거 자세한 구분에 대한 거는 우리가 삼 장에서 강의 시간에 조금 더 다룰 수 있도록 하겠죠. 이거 여기까지 벗어나서 외국 같은 경우는 뭣도 있냐면 자유발행제라는 것도 있습니다. 완전히 국가에서 통제를 하지 않죠. 국정은 나라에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검정은 어, 국가에서 지정한 교육과정평가원이나 과학창의재단에서 인정, 검정을 통과한 교과서, 그러니까 여러 종류가 됩니다. 몇 종은 한정되지 않고요. 지금 현재 중학교 국어 같은 경우는 몇 종이냐면 우리가 구 종이 이공이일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좀 더 많고요. 인정도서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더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외국, 미국 같은 경우는 자유발행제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밑으로 갈수록, 밑으로 갈수록 자유권이 더, 어, 협회가 되는 거죠. 위로 국정일수록 조금 더 국가에서 약간의 컨트롤을 많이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들 많이 다룰 거고요. 뭐 교과서의 단원 구성 방식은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조금 더 다시 다룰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했어요. 국어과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조금 더 세분해서 내용을 선정 조직한 것이 교육과정이 했고, 교육과정을 배울 수 없으니까 이 교육과정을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자료로 선생님들이 가르칠 수 있는 교수 자료를 만드는 것이 교과서라고 했습니다. 음, 교과서까지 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까 교실이라고 했는데, 그렇죠. 교실에서는 뭐가 이루어지냐면 교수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남은 것이 그래서 사 장의 교수학습입니다. 교수학습은 우리 교재에도 나오지만 수업 방법이라고도 나오거든요. 수업과 거의 비슷한 용어로 쓰입니다. 뭐 다, 다른 용어라고 쓰기도 하는데 우리는 국어과 교육에서는 거의 같은 용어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가르쳐야 되느냐라는 부분이에요. 가장 일반적인 건, 일반적인 건 도입, 전개, 정리라는 일반적인 모형을 가지고 다루게 됩니다. 그때 교수학습 방법이자 또는 어떤 말을 쓰냐면 우리가 책에서 보면 모형이란 말도 쓰게 됩니다. 어? 가장 일반적인 모형이에요. 도입, 전개, 정리. 지금도 우리가 임용시험을 보게 되는데 임용시험에서 수업 시간에서도 과정안을 짜라고 할 때 지도안을 짜는 거에 도입, 전개, 정리라고 아직도 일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국어과의 특징이 드러나는 수업 모형이 또 뭐가 있느냐? 우리 제목만 볼게요. 좀 더 어렵지만 뭐가 있냐? 혹시, 자, 혹시 먼저 쑥 넘겨본 사람? 우리 빨간 책, 우리 국어교육 이해를 우리가 일명 빨간 책이라고 하는데 빨간 책을 본 사람이 있으면 나오게 되는데 국어과의 좀 고유적인 게 열 개 정도 등장합니다. 뭐가 있냐면 직접 교수 모형 또는 어떤 책엔 직접 교수법이라고 써 있는데 직접 교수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사 단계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문제 해결 학습 모형이라는 것도 있고요. 자, 제목만 잘 들어두세요. 그럼 나중에 익숙합니다. 또, 또 많이 우리가 많이 쓰는 것이 반응 중심 학습 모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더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지금 새로운 거, 우리가 다음번에 어, 우리가 아까 슬라이드 공부한다 했죠? 다음 시간에 슬라이드 공부 때도 등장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새로운 용어라는 게 있어요. 이공일에 처음 등장한 교수법도 있습니다. 요즘 거꾸로 학습이라는 것이 우리 교재에 등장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용어를 들어야 되는 게 거꾸로 학습 또는 이걸 flipped learning이라고 하거든요. 플립 러닝이라고 하는데 거꾸로 학습. 집에서 온라인 학습을 먼저 하고 와서 강의실에서는 토익 같은 걸 하게 됩니다. 아마 지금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교재를 읽고 와서 이것이 온라인 학습을 하게 되는 플립 러닝. 거꾸로 학습이라고도 하고 플립 러닝이라고 하고 어떤 책에서는 역전학습이라고 번역책 한 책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우리 강의 시간에 만나게 될지 모르지만 피비엘이라는 우리 교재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피비엘이라는 모형도 있고요. 굉장히 많습니다. 모형은 뭐 오십 개, 육십 개가 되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주로 열 개 정도를 주로 다루게 됩니다. 요거 하나하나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오늘은 가장 일반적인 모형, 직접 교수 모형, 문제 해결 학습 모형, 반응 중심 모형, 거꾸로 학습 이 정도까지만 어, 용어에 등장하도록 할게요. 되겠죠? 오늘 조금 어렵, 어렵겠지만 한번 용어를 들어두는 것으로 오늘 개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교수학습 수업 가르쳤습니다. 가르치고 나면 뭘 해야 됩니까? 그렇죠. 평가를 해야 되죠. 제일 싫어하는 거기도 합니다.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평가하면 떠오르는 말, 지필평가. 그렇죠? 우리가 보통 고등학교 때 잘 생각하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많이 떠오르는 지필고사가 있습니다. 물론 더, 더 지필고사의 가장 핵심이 뭐가 있었냐면 수능이 있었습니다. 수능이 있었습니다. 수능. 주로 이, 이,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하게 되는 뭐로 이루어지냐면 선택형으로 주로 이루어집니다. 자, 선택형으로 이루어져요. 그죠? 어, 답지가 네 개다, 답지가 다섯 개다 이루어지는 걸 선택형이라고 합니다. 선택형과 좀 상대적인 개념, 상대적인 개념으로 서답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서술형도 들어가게 되고요, 논술형도 들어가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서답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인 개념으로 쓰는 이것도 평가입니다. 또 평가하면 되게 익숙한 말, 지필평가와 조금 더 상대적인 개념으로 쓰기도 하는데 또 뭐 있는지 아나요? 네, 수행평가가 있습니다. 수행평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performance assessment인데 어, 학생들이 수행한 걸 평가하는, 굉장히 고등학교 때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지필도 봐야 되고 수행도 해야 되고 매시간 시험도 봐야 되고. 이 수행평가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과제형이 있고 수업 시간에 이루어지는 수업형이 있습니다. 과제형은 내주는 거예요. 집에 가서 이 수행평가 해와라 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공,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런 것들을 가능하면 하지 말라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왜? 이 수행평가를 과제형으로 냈더니 학생의 숙제가 아니라 부모님의 숙제이기도 하고 또는 전문가를 모셔서 하는 숙제 좀 문제가 있어서 수업 중에 해결할 수 있는 수행평가로 바뀌라는 게 있습니다. 또 조금은 비슷한 용어인데 수행평가와 비슷하긴 한데 요즘 등장하는 또 새로운 용어도 있습니다. 뭐라 했냐면 과정중심평가 또는 과정평가라는 용어도 등장합니다. 과정평가의 상대적 개념은 결과평가겠죠. 결과평가는 주로 지필평가인데 이제 과정평가 용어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가에 대한 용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평가를 왜 해야 되는지를 하게 됩니다.
더 중요한 건 이 평가한 것이 어떤 걸 하냐, 결과를 내서 성적을 내는 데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평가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쭉 한번 가볼게요. 이 평가는 사실은 어디를 되돌아봐야 되냐면 이 평가는 쭉 갑니다. 이 평가는 뭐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되냐면 네, 이 목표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즉 아까 타일러에서 얘기했는데 타일러의 성과평가는 어떤 거를 평가하라고 되어 있냐면 목표에 대해서 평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평가의 개념에서 보면 타일러는 목표 중심 평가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살펴본 이 평가도 목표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목표면의 평가가 아니죠. 사실 여기에 가서 이 평가라는 건 교육과정이 제대로 해졌는지도 평가해야 되는 거기도 해요. 또 하나 이쪽으로 간다면 교과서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를 평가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평가라는 것은 학생들이 뭘 잘했나 못했나가 아니라 교수학습이 잘 이루어졌나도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선생님들이 평가를 했는데 잘 가르쳤는지도 평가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피드백. 우리 용어로는 환류라는 용어도 쓰는데 평가는 피드백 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평가는 성적을 내고 성적에 따라서 등급을 내거나 석차를 내는 것을 평가라고 했는데 국어교육에서 더 근본적인 평가는 다시 목표를 되돌아보고 만약에 평가에서 잘 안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평가를, 목표를 다시 한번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진정한 평가입니다. 만약에 딱 살펴봤더니 어, 평가를 했더니 교과서를 통해서 잘 안 배웠다 그러면 우리가 교과서를 다시 재구성한다든지 라는 장치까지 해야 되는 게 환류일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이번 수업을 직접교수법으로 썼는데 어, 아이들이 암기만 하고 제대로 심도 깊은 적용학 문제 같은 거 잘 못 풀었다. 그러면 교수 모형이 아니라 학습 모형인 아, 문제 해결 학습 모형으로 다시 한번 학생을 도전해 봐야 되겠다 라는 그런 수업에 대한 반성, 평가, 성찰 이런 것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평가라는 부분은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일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평가는 왜 마지막 종착점으로 많이 생각해 왔느냐? 우리나라는 지금 학업 구조상 수능이라는 것 때문에 수능이 거의 종착점이기 때문에 거의 평가는 종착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더 수업 중에 좀 더 평가라는 것은 이렇게 바뀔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등장하는 용어가 무슨 용어라는 말이 있냐면 나중에 배우게 될 텐데 일체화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Alignment. 뭐를 일체화시켜야 되느냐? 교육과정과 교육과정과 수업과 평가를 일체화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 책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강의 시간에 배우겠습니다. 여기다 더해서 어떤 책에는 기록의 평가, 여기서 기록은 생활기록입니다. 일체화시켜야 된다는 용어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즉 평가가 지금 우리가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쭉 썼지만 얘를 따로따로 했지만 얘는 어떻게 된다? 일체화시켰을 때 학생들에게 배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육이라는 건 가르치는 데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배움이 일어났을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열심히 가르쳤지만 학생들이 배우지 못했다면 그거는 교사학습이 완료된 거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배움이 일어날 수 있게 우리가 목표도 세우는 거고 교육과정도 설정하는 거고 교과서도 만드는 거고 교수학습도 이루어지는 거고 평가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초점은 학습자의 배움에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쭉 개관을 했는데 혹시 화면으로 다시 한 번만 일 장부터 오 장까지 화면에 글씨 쓴 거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볼게요. 예, 기억하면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쭉 와서 평가까지 오면 마무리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강의를 들으면서 못 썼던 사람은 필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자, 그럼 이것으로 강의 마치고 다음 시간에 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 이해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도 계속 건강 안전하길 바랍니다.